안녕하십니까, 주식 종목 타파입니다. 자, 오늘 에코바이오 분석을 드릴 겁니다. 이건 이제 금요일날 상한가를 가졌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에코바이오는 저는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좋게 봅니다. 그래서 얘는 제 생각에는 주가가 일단 칠천 원도 돌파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주가가 가-, 가장 낮았을 때, 그러니까 코로나 때만 하더라도 이렇게 뭐 천구백 원대까지 내려갔었는데, 이때 이렇게 들어온 물량 있지 않습니까? 요게 어, 털고 나갔지 않았을, 안, 털고 나갔다고 하기에는, 어, 이건 만약에 털고 나갔어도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흔들면서 지금 내려와 줬는데, 아, 이게 심상치가 않단 말이지. 이거 다 매집일 수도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다 매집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얘는 제가 보기에도 이번에 고점까지 올라간다면 만 천 원, 만 이천 원까지도 얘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여기 들어왔던 이런 그 매집봉들, 요런 것들이 어, 다 진뚱인 것 같아요. 예, 진뚱인 것 같고, 어느 순간 얘가 지수가 하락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하락이 나오지 않고 계속 여기서 지켜주고 있었거든요. 이 가격대를 사천사백 원에 이탈하지 않고 계속 지켜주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오늘 상한가를 간 것이 보면은 그렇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백억, 삼백억, 삼백십억, 백만, 천만, 억, 십억, 삼백억 가지고 상한가를 또 말아 올렸고, 그렇게 큰 거래 대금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 그 이제 확대를 쭉 해보면은, 어, 예전에는 원래 에코바이오가 여기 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이제 세력들이 주로 올리는 가격대에 생각하면은, 어, 일단은 이제 제가 생각에 이제 한번 치고 내려오는 가격은 일단 만 원 정도 됩니다. 만 원 조금 넘게 해서 만 천 원, 예, 만 천 원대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쳐맞고 내려와도 좀 버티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어, 완전 슈팅, 예, 이만 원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겁니다. 근데 뭐, 아니 이게 근데 그 옛날에 그랬다는 거지 지금 안 그럴 수도 있잖아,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벌써 팔 년 전이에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는 슬슬 세력들이 다시 다 매집을 하고 올릴 수 있는 채비를 할 정도의 기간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에코바이오는 바이오가스법 하위 법령안 입법 예고, 이것 때문에 바이오가스 관련해서 올라갔는데, 에코바이오 이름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 자, 일단 뭐 재무나 이런 것들도 문제 있는 그런 재무가 아니고요. 이에스지 전문기업, 아, 에너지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바이오가스 기반한 신재생에너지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근데 이게 이제 정치 테마주로 엮인 겁니다. 여기 보시면 바이오가스법에서 가축 분뇨나 음식 쓰레기, 이거를 바이오가스로 이천오십 년까지 목표를 팔십 퍼센트로 지금 잡고 있대요. 바이오가스로 온실가스 감축, 한국, 유럽 정책 비교해가지고 얘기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거 가야 돼. 이거는 앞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신재생에너지 중에서 얘가 왜 이제 나오나 싶었어요, 저는. 그래서 야, 이거 참 좋은 종목인데 어, 예, 제가 놓쳤습니다. 근데 <laughs> 이런 거 잡아야 되는데 시장이 불안하면은 요새는 제가 아무리 종목이 좋아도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면 옛날이야 종목 좋으면 시장 무시 때리고 들어갔지만 지금은 top-down 방식으로 시간, 시장이 조금 안 좋으면 살짝 한번 쉬었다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겪었잖아, 작년에 코로나. 그리고 대외적으로 지금 이슈가 많잖아요. 이거 뭐 인플레이션 잡혔습니까? 미국의 달러나 기축통화로서의 그런 가치가 하락하고 있고 미국 지디피도 많이 빠지고 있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약간 그 세계 정세가 바뀔 수 있어서 조금 불안한 부분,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도 되는 종목도 좀 한번 쉬고 보는 겁니다. 야, 그래서 에코바이오는 어 제가 보기에 더 갑니다. 예, 이거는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월요일날 만약에 상한가를 못 간다, 예, 그러면 이제 종가에 보고서 타이밍 한 번 더 잡거나 뭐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아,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요, 여긴가요? 상한가 가고 딱 뜨고 버티다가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저는 요 그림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요 그림을 생각을 하는데 혹시 모릅니다. 주식은 항상 확률이니까 그 확률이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급등 나오고 다음날 빠지고 쭉 내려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뭐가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저는 일단은 어 이렇게 밀리더라도 어 이렇게 밀리더라도 추후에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에코바이오 요거 종목 분석 드렸고요. 어 월요일이 아니죠. 월요일날 그 쉬는 날이잖아요. 우리 노동자의 날이기 때문에 쉬는 날입니다. 그럼 화요일날 한번 움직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 주식 종목 타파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혼자 하면 잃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에 공일공 팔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보내놓으세요. 그러면 우리가 초대 링크 카톡방으로 초대를 드리는데 무료 카톡방이에요. 일억을 투자한 사람하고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백 명이 모인 백억하고 다이다이 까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백억이 이기겠죠. 이렇게 주식시장에서는 몸집이 크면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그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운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무료방에 들어오시면 추천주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추천주, 그리고 장중 시황 분석이라든지 정보 이런 것들도 교환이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히 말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아 나는 이거 믿지 않아. 제 계좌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중에 몇 개만 까는 거예요. 일월 일일입니다. 이 사실은 작년도에는 많이 못 벌었어. 나도. 이 봐봐, 삼천사백만 원밖에 안 되잖아. 많이 못 벌었죠. 예, 유진투자증권입니다. 알체라, 파라텍, 슈프리마, 파라텍, 예, 종목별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 일 년은 나도 돈을 많이 못 벌었다고. 기업증권도 얼마 못 벌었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 모두가 힘든 장이었어. 지금 일월 삼일날 이 영상 찍고 있는 겁니다. 검색하면 천사백팔십오만 사천 원. 유진투자증권은 제가 사실 계좌 세네 개 됩니다. 그 중에서 두 번째 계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여기도 이천구백이십삼만 이천 원 수익이 나 있습니다. 어, 많이 난 경우가 이게 아마 대화제약일 거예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작년도 수익 얼마나 났는지 검색을 해보면 이천사백사십이만 원 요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수익은 계속 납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해서 잘 안 되면 하락장이 대응 잘 안 되겠다. 꾸준하게 수익 내면 되거든요. 오히려 연락 주셔서 같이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사실은 이제 개인들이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내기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엑세스바이오가 팔백 퍼센트가량 수익이 났었는데 이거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만약에 천만 원으로 내가 투자를 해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여기 이제 이천만 원이 되지 않습니까? 이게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여기 사천만 원이 되고, 여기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팔천만 원이 되고, 여기서 한 번 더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일억 육천이 됩니다. 일억 육천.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일억 육천인데 주식은 복리예요. 복리. 복리로 이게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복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함께 하면은 좀 더 우리가 쉽게 수익을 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편하게, 어차피 무료방이거든요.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카톡방으로 초대를 드립니다. 같이 수익 내 보십시오. 혼자서는 힘듭니다. 정보도 부족하고 거기다 내가 차트 분석이나 이런 것들도 완벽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이 하면은 예, 훨씬 낫죠. 거기다가 무료니까 우리가 어, 무료로 하는 이유는 이게 우리의 투자금이 커지고 몸집이 커지면 주식시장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위치를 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